경주의 보문단지에 가면 대릉원을 갈 수 있답니다. 이곳을 둘러보기에는 더운 날씨에는 친환경 비단벌레를 타고 가는 걸 추천해드려요. 이곳에는 국보와 보물 그리고 국가 지정 문화재가 이백십이 개가 있답니다. 뒤에 보이는 남산은 산 전체가 유네스코 문화유산으로 등재되어 있답니다. 이 비단벌레 차는 황남대총에서 발견된 말 안장을 수천 마리의 비단벌레 날개를 사용하여 만들었는데 천년이 지난 지금도 원형 그대로 간직한 것에서 유래되어 이 친환경 비단벌레 차를 만들게 되었답니다. 저 멀리 보이는 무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곳의 일반 무덤은 묘라고 하고 왕과 왕비는 릉이라고 합니다. 벽화가 발굴되어도 누구의 무덤인지 모르면 총이라고 부른답니다. 이곳엔 십삼 대 미추왕릉과 황남대총 그리고 안으로 들어가 볼 수 있는 천마총이 있습니다. 이 나무는 회화나무인데요. 과거 시험을 보거나 시험을 합격하면 그 집에 회화나무를 집에 한 그루씩 심었다는 이야기가 전해 내려옵니다. 이곳 반월성은 신라시대의 성이었습니다. 자연적인 언덕 위에 반원형으로 흙과 돌을 쌓아서 만든 곳이랍니다. 아직도 발굴 중에 있어서 발굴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지요. 신라 신문왕 때 국학이 있었던 곳으로 고려시대는 향악, 조선시대는 향교가 있다가 조선 성종 때 서울에 성균관을 본따서 이곳을 만들었답니다. 이번에는 조선시대 양반 집안 경주 최씨의 집을 보러 가겠습니다. 이곳은 월정교이지요. 통일신라의 수도였던 서라벌의 대표적인 다리이고요. 이곳은 다시 복원된 모습이랍니다.
이번에는 꽃단지로 가보겠습니다. 계절별로 연꽃, 유채꽃, 부용화, 코스모스가 피고 각종 야생화를 볼 수 있는 이곳은 한여름밤에는 음악회와 꽃축제가 열려서 더 좋은 곳이기도 하답니다. 한번 감상해 보세요. 신라가 멸망하고 고려가 다스리면서 관심에서 멀어진 저 멀리에 있는 동궁과 월지는 관리가 부실하다고 오랜 세월 방치되다가 수풀이 우거지고 기러기와 오리들이 많이 날아다녔답니다. 그래서 기러기 안자, 오리 앞자를 써서 기러기와 오리가 사는 연못이란 안압지라는 이름으로 불리기도 했지요. 이번에는 천마총으로 가보겠습니다. 이곳에는 금관을 포함해 만 천오백여 점이 발굴되었어요. 말 안쪽 배를 가리는 가리개에 그려진 천마도로 이곳이 천마총으로 이름 불려지게 되었답니다. 이번에는 황리단길로 가볼까요? 맨 앞에 약방 운세를 보는 곳이 있었답니다. 돈을 약통에 넣고 약통을 뒤집어 흔들어 보았어요. 그리고 약통에서 나오는 막대를 하나 빼서 똑같은 번호의 약통을 열어보았답니다. 그곳에는 여러 개의 약이 있었고 하나를 골라보았어요. 그리고는 그 약을 읽어보았어요. 이런 글귀가 있네요. 대릉원 후문으로 나와 오른쪽으로 돌아서 제일 끝에 가면 경주 황남빵집이 있어요. 돌아가는 길에 이 빵도 사가지고 가는 걸 추천드려요.